갑자기 돈 얘기하니까 <laughs> 저거 생각나네. <laughs> 최근에 그 1일 1영상 4일간 했잖아요. 1일 1영상 4일간 하니까 이제 썸네일러님이 나한테 막 그랬단 말이야. 복수하겠어 막 이러면서 1일 1영상을 4번이나 시키다니 복수하겠어 막 이랬는데, 근데 복수한다고 뭘 <laughs> 들고 왔냐면 그 이번에 긍정 포켓몬 콘테스트 썸네일 올라갔잖아요. 명의가 냄새꽃 들고 있는 거. 저거 원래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요, 저 썸네일. 아, 내가 진짜 보자마자 너무 놀래가지고 잠 다 깨는 바람에 이거 절대 안 된다 그랬는데 이게 러프가 이거였어 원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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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복수할 거야 이러면서 이렇게 그려왔는데, 내가 그 너무 맵지 않아요? 이랬는데 갑자기 옆에서 이제 편집자님이랑 매니저님 둘이서 아 우리 매운맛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막 이러면서 이 썸네일로 하자고 계속 그러는 거야. 내가 그래가지고 조용히 하라고 하고 지금 썸네일로 바꿨거든. 진짜 내가 안 막았으면은 저런 키메라가 나올 뻔했어. 뭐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썸네일러님한테 내가 이제 이번 달에 추석 보너스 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썸네일러님이 복수할 거야 이러고 있다가 평생 개처럼 부려주십시오 사장님, 바로 엎을까요? 전 준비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이래가지고 내가 처음에 사태 파악 못하고 있다가 딱 아 보너스 얘기해서 그렇구나, 복수가 물 녹듯이 사라져버린. 나는 괜찮아. 냄희로 썸네일 어그로를 끄는 거는 너무 그 뭔가 마음속에 무언가가 용납하지 않았어. 아니 왜냐면은 이미 그 전에 한 건 했단 말이야. 그 전에 이미 강력한 게 하나가 나가가지고 이미 이거 했잖아. <laughs> 이거 해놓고 바로 위에다가 그거 하라고? 저거 순한 맛으로 내가 만든 거야. 그것도 원래 저것보다 더 심했어. 저것보다 더 매웠어. 원본은 내가 공개를 할 수 없고, 아 대신에 저 짤 뭔지 모르시는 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저 짤 원본은 이거였습니다. 썸네일 원본 눈은 당연히 저런 그윽함을 따라가려고 최대한 노력했지. 그래서 내가 선글라스를 끼우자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근데 사실 선글라스 끼우자고 얘기한 것도 저 짤 검색하다가 보니까 선글라스 낀 짤이 있길래 야 차라리 선글라스가 낫다 해가지고. <laughs>
이거 혼자만 당할 순 없다고 푸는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이죠.
아니야, 한 반년 전쯤에 님들이 썸네일 비하인드 같은 거 있으면 궁금하니까 풀어달라고 얘기했어. 한 반년 됐는지 1년 됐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옛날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썸네일 비하인드 있는 거 별로 없는데? 워낙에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은 넵하고 다들 너무 잘해와가지고 그나마 조금 썸네일러님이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했던 거 이런 거? 저거 등산가 효수해 놓은 거 같다 그래가지고 좀 그거 외에는 사실 뭐 나머지는 워낙에 그냥 작업 잘 돼가지고. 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구나. 요거? 저거 원본 이거예요. 사이드 체인지. 지금 썸네일러님이 리리네님이 그 개인 사정 때문에 썸네일 못 하셨을 때 잠깐 밤님이 맡았던 썸네일 있었죠. 밤님이 오랜만에 썸네일 작업을 하셨던 거예요. 사실 저거 뭐냐면은 이거야.
왼쪽 짤은 저거고요. 오른쪽 짤은 이겁니다. 그래서 그거 두 개 합쳐가지고 이거였어. 썸네일 모티브 있는 게 거의 대부분이죠. 가급적이면은 좀 밈 많이 쓰려고 하는 편이에요. 뭐 이거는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알 거고. 이게 원래 약간 좀 다른 의미로 많이 쓰이는 건데 저렇게 쓰이는 것보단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지. 우리 아빠 이 20대 시절, 나이 20대 시절 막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많이 쓰는 밈인데. 그리고 뭐 이거는 워낙 유명하니까 아실 거고. <laughs> 이건 대놓고 내가 제목에다가 모티브 뭔지 적어놓기까지 했어 심지어. 그리고 이거. <laughs> 아, 이거 다시 보니까 개웃기네. 이게 그거였거든요. 이분이 누구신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짤로 유명하셔가지고 이 짤이 되게 유명해, 소드아트 온라인 쪽에서. 아, 저거요? 이 짤 원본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이 짤 원본은 좀 특별해요. 이 짤 원본은 포켓몬이에요. 이 짤은 원본이 포켓몬이야. 아, 손가락 흔들기 대단해 시리즈 모르시는 분들도 있구나. 그거 되게 유명한 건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감상하시면 됩니다. 자, 방금 보셨나요? 저 아저씨의 리액션이 너무 찰져가지고 유명해져가지고 이제 칠레 아저씨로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이 짤이 워낙에 많이 퍼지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진화하고 나중에 이게 움짤이 됐어요. 레시라무는 선천적 얼간이들이라는 만화, 옛날에 이제 웹툰 되게 재밌던 거 있는데 거기 나온 거 패러디. 이거 제가 대부분은 이제 모티브가 있고 모티브가 없는 썸네일들은 보통 이제 좀 예쁜 건 다 오리지널인 경우가 많아요. 아, 모티브 없는데 안 예쁜 거 있긴 하다. 요거. 아, 그리고 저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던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이거 놀랍게도 원본이 실제로 이렇습니다. 물론 이것도 아예 애니메이션 원본은 아니지만 face swap이라고 해가지고 그 포켓몬 애니메이션 나오는 장면에 있는 캐릭터들 얼굴 바꾸는 거 되게 많이 했었어요. 대표적인 총체적 난국짤 하나 보여드리는 걸로 끝낼게요, 이거는.
대충 저런 식으로 되게 많이 있어. 뭐 그거 외에 또 오리지널인 거는 보통 이런 거. 일단 하루카는 거의 오리지널이고요. 이거는 오리지널 반 패러디 반. 번치코랑 보미까지는 오리지널이고 그 뒤에 아마 저게 미미 저거였을걸? 이때도 이제 보미는 오리지널이었고 나는 <laughs> 패러디였어. 아, 요즘은 그 만화를 모르는 사람도 많아졌구나. 그 페로코체 90짤은 되게 유명한 만화 패러디입니다. 놀랍게도 여기도 진짜 안 선생님임. 모토마 짤은 원래 그 저거예요. 이게 약간 좀 그냥 짤만 얘기하기가 좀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원본이야. 아우, 화절구지네. 근데 이게 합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거의 진짜 썸네일은 가급적이면 좀 친숙한 거 패러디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알아보면은 재밌고 못 알아봐도 좀 재밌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 그리고 오리지널하고 또 섞어가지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 대표적으로 이런 거. 이거 썸네일 바로 캐치하시는 분들 많던데? 고든 램지 뭐 직견 막 이런 거. 쫀득이 저렇게 그려왔을 때 빵 터졌다니까 나도.
그거 애썼나요? 심각한 수준의 중독입니다.
아, 네, 그거 했었죠. 한창 유행할 때 썼지 그건. 매니저님이 썸네일 그리고 있을 때. 이거는 뭐 소드실드 아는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패러디잖아. 해치울까요 주인님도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거는 저번에도 얘기했었지만 그냥 제가 만든 겁니다. 그냥 제가 만들었던 거. 제 채널에서 몇 안 되는 썸네일 비용이 안 들어간 썸네일 값 절약한 영상. 개비스콘도 당연히 있습니다. 결국 저 그림자 깨매기 패치됐더라. 탐험대 시리즈 썸네일도 당연히 제 아이디어입니다. 그러니까 내 아이디어 안 거친 거 거의 없어. 가끔 이제 썸네일에 내가 개입을 안 하는 경우는 이번은 영상 주제가 이거예요 라고 썸네일러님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가끔 이제 썸네일러님들이 삐리 받을 때가 있어. 그러면 어? 그럼 이렇게 그리면 될까요? 하고 갑자기 그려와. 내가 막을 새가 없어. 그냥 이미 그려와. 대표적인 작품이 이제 옛날에 매니저님의 작품으로 이게 있었고요. 그리고 나는 이제 약간 좀 느낌을 좀 더 이제 6세대의 그런 카오스함을 살렸으면 좋겠다 정도로 얘기했는데 그려왔던 정말 충격과 공포의 그림 막 이런 거 있었고. 아, 리리네님은 이거였어. 폭주기관차였던 거. 네모가 너무 이쁘고 자기 취향이라고 네모에다가 그냥 혼을 갈아 넣으신. 그리고 이제 또 아이디어 직접 내오셨던 게 이런 거. 이거는 요즘 보니까 갑자기 조회수가 확 올라있길래 좀 깜짝 놀랐어요. 얘 언제 12만 됐지? 아, 마임맨이 떡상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저번에도 말했지만 요거 패러디입니다. 심지어 이거 고증도 해놨다고. 제일 진지하게 인상 쓰고 있는 사람이 사실은 운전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까지.
그리고 이것도 패러디였어. 뭐 이거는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것이 당신의 척추입니다. 뭐야, 돌려줘요. 이거 의료 개그 시리즈 재밌는 거 진짜 많아. 이것도 옛날에 썸네일 얘기했었는데 요거 원본에 충실합니다. 이거 물붓기 해무기는 아마 원본이 따로 없을 거예요. 그거 아마 오리지널일걸? 이거는 오리지널이야. 와, 이게 시즌 12 때야. 지금이 34인데? 얼마나 오래된 거냐고. 이거는 그 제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는 오리지널인데 그냥 시리즈로 냈던 거. 무려 이거는 탐험대에서도 한번 써먹었습니다. 의외로 그 리리네님이 작업 맡으신 이후로는 오리지널로 작업한 게 되게 많긴 하네. 약간 오리지널을 쓸 수밖에 없는 영상들이 되게 많았어. 이런 거 강제로 <laughs> 오리지널 할 수밖에 없는. 세주님의 민트초코 취향이 전세계에 알려진 날. 또 썸네일 궁금한 거 아까 뭐라 그랬지? 초전설 메타몽 이거 얘긴가? 이거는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메타몽입니다. 메타몽을 패러디한 거예요. 진짜임. 후파 출시 썸네일도 오리지널입니다. 이게 약간 진짜 이때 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완전 칼 갈고 하셨지. 바로 전 영상도 당연히 오리지널이고요. 꼭두는 거의 대부분 오리지널이에요. 꼭두 패러디한 거 몇 개 없어. 꼭두 패러디한 거는 이거 소드실드 포플러 나오는 장면 이거랑 그 갑옷섬 정도? 모코 이거? 그거 이겁니다. 저게 원래 그거야. 네가 지금 짠 스토리가 갑자기 이제 닌자가 나타나서 다 죽이는 것보다 재미가 없으면 다시 만들어라. 이거에서 유래가 된 짤이에요. 근데 허들 너무 높아. 쉽지 않아 그거. 로즈가 천년의 에너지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닌자가 나타나서 <laughs> 무한다이노와 로즈를 쓰러뜨린다? 개재밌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정말 유명한 만화죠. 데스노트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전 L입니다. 저는 엑스라지입니다. 정말요? 크게 입으시네요. 젠장 당했다 썸네일 뭐였더라? 그것도 배틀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아이씨, 또 코터스였어. 이것도 데스노트죠. 저게 젠장 당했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워낙 유명해서 진짜 다 아는 짤. 잔상이야 짤은 잔상이야 짤 패러디입니다. 그거 그냥 진짜 있어요. 정확히는 저거야. 요거. 요 만화 패러디예요. 난 다이맥스가 싫다. 이거 나루토. 저거 원본은 전혀 저거랑 상관없는 얘기라서 원본 보면 되게 어색하다고 해. 이게 원본이야. 보통 원래 여기 대사에 이제 막 다른 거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나는 뭐가 싫다 막 이런 거.
히스이 블레이범 썸네일은 좀 섞여 있어요. 왼쪽 오른쪽이 다 다른 짤이야. 왼쪽은 이광수로 오해받는 이선균 씨 짤이고요. 오른쪽 맞아요, 4달러예요. 그렇게 두 개 섞어놓은 거야 이거. 이것도 시리즈였죠? 이거 오리지널인데 이것도 시리즈로 했던 썸네일. 근데 이거 유튜브 댓글 되게 웃겼던 게 이 영상에는 뭐야 의구진 줄 알았는데 칠색조네 라고 달려있고, 저거 이로치 의구지는 뭐야 칠색조인 줄 알았는데 의구지네? 이런 거 달려있어. 스라크는 너무 그 대놓고 조조 티 많이 내놓긴 했는데 옷도 입혀놓지 않았던가 그거? 유명한 짤입니다 이거. 요거 일단 딱 봐도 이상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몸매가 좋아 그러면은 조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랑블루 판타지는 그랑블루 판타지 패러디입니다. <laughs> 제목에 써있어. 근데 그랑블루 판타지는 이미지를 따로 패러디한 건 아니고 그랑블루를 그 그랑블루 판타지 여주인공으로 만들어놨죠. 얘가 원래 지타라고 있는데 얘를 그랑블루로 만들어놨어. 블루 아카이브는 뭐 그 게임을 아는 사람들은 아는 패러디니까 이거였죠. 이거 심지어 그 블루가 몸이 너무 짜리몽땅해가지고 킥보드로 바꿨잖아. 원본은 자전거인데 <laughs> 얘 자전거를 못하겠는데요? 이래가지고 킥보드로 바꿨어. 그리고 잘 보면은 뒤에 원래 총 메고 있어야 되는데 총도 낚싯대입니다. 원본은 이거예요. 참고로 근데 그것도 있습니다. 그 패러디에는 그 영역을 가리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드라마, 영화, 애니, 게임, 그냥 인터넷 밈, 그리고 저것도 했었어. 이쯤 되면 거의 안 해본 게 없는 듯? 명화도 했어. 명화까지 했으면 끝난 거 아니야? 내가 처음 썸네일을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게 니콘 때부터일걸요? 정확히는 사유석콘 때부터. 이때부터 썸네일 정식으로 쓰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에바의 타라 저거랑 오른쪽은 오리지널입니다. 벌레 패티시 같은 짤이 있을 리가 없잖아. 그리고 이거는 그린 썸네일은 아니지만 다들 합성짤인 줄 알고 눌렀다가 이거 왜 진짜냐고 댓글 달고 갔던 영상. 약간 저렇게 들어간 썸네일들 보면은 진짜 오래 하긴 했다. 이래서 영상은 유튜브에 올려놓는 보람이 있다니까. 약간 좀 그냥 방송만 하면은 남는 게 많이 없는 느낌인데 유튜브에다 편집해서 올려놓으면은 그게 약간 좀 일기처럼 남잖아요. 원래 그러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던 거고. 영상 가끔 쌓인 것들 다시 보면 옛날에는 아 맞아 이렇게 했었지 같은 거 많이 좀 생각나서 재밌긴 해요.